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기링입니다. 제가 오늘 왜 게임 속에, 휴대폰 속에서 안 하고 왜 카메라를 찍냐면요. 오늘은 게임이 아닌 만들기를 해볼 겁니다. 만들 게 뭐냐면요. 고무줄 석궁 만들기. 석궁 있잖아요. 석궁 아시나요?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겠지만 화살의 한 단계 진화예요. 화살의 석궁이. 아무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만드는데 총 젓가락 두 개가 필요합니다. 두 개랑 고무줄은 뭐 많으면 좋고요. 고무줄은 그냥 좀 아무렇게 준비해 주세요. 최소 세 개는 넘어야 됩니다. 네, 아니 네 개요. 그럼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나무젓가락 한 개를 이렇게 밥 먹을 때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한 개는 절대 만지시지 말고 그냥 여기다 딱 놔두세요. 그 다음에 고무줄 보이시죠? 아마도 고무줄 보이실 거예요. 고무줄 보이시죠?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이거를요, 여기 있죠? 여기에 이렇게 갖다 대세요. 석궁처럼 보이게 여기에. 이건 그냥 이건 이렇게 해놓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그냥 묶어주세요. 그다음 저는 이렇게 묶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번 꼬아서 반대편 꼬아서 아무튼 다 묶어 올게요. 묶는 게 오래 걸려서 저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묶는 법을 모르시겠다 하면 부모님이나 유튜브에 검색해서 한번 묶어보시는 법. 저는 묶어, 묶는 법을 못 가르쳐 드리고요. 이렇게, 잠시만요. 이렇게 묶어주세요. 그냥 그냥 대충 이렇게 석궁 같죠? 저 옛날에요. 옛날 규정에서 할 때 그냥 이렇게 그냥 발사하는 거였는데, 이번엔 제가 여기 총알 발사하는 것도 만들고, 이거 있죠? 이거를요, 잠시만요. 알고 보니 준비물 가위를 한 개 안 들고 왔어요. 가위. 가위가 왜 필요하냐면요, 이거를요 그냥 딱 뿌개면요 가시 완전 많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걸 딱 바늘 쓸 만큼을 저는 한 요 정도만 쓸게요. 반. 반에 이렇게 가위로 칼집을 내주세요. 가위로 칼집을 내서 자르기 더 쉽, 아, 뿌개기 더 쉽게. 이러면 보이시나? 안 보이시겠지? 아무튼 이렇게 조각을 내서 부러뜨리시고, 이거 저 부러뜨리면 이렇게 됐거든요. 이걸 가위로 가시를 가위로 가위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손에 가시 안 들어가게. 참고로 가위는 위험하니까 부모님께 해달라고 하고요. 칼로 하셔도 돼요. 칼로 하시면 더 잘 잘리기 때문에. 아무튼 이걸 다 손질을 이렇게 하셨다면 이제 이거를요, 여기 요 입 벌려지죠? 입 벌, 안 벌려지면 망친 거예요. 다시 그럼 반대로 또 꼬매야 돼요. 이렇게 하셨죠? 이거를 좀 앞부분으로 당겨요. 뭐 세게 하려면 좀 뒤에 놔두셔도 되고, 이거를 이걸 또 묶을게요. 이거를 묶어요. 이걸 이렇게 묶으셔서, 일단 제가 현재 아주 힘, 힘들게 묶고 있거든요. 저도 이건 처음 만들어봐요. 참고로 이건 제가 생각해낸 거예요. 이렇게 좀 안 보이시겠지? 한 여기 좀 내려서 이렇게 석궁이요. 석궁이 완성됐습니다. 여기에 고무줄 있죠? 고무줄을 앞부분을 이렇게 당겨서 저희가 하는 총 여기에 딱 꽂아주세요. 그 다음에 어 이걸 해주셔서 이걸 여기 딱 꽂으시고, 이걸 딱 꽂아주시고, 이거를 이제 그냥 이거를 들어 잡아당기면 발사됩니다. 데미지가 꽤 좋거든요. 데미지가 꽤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서 친구들이랑 고무줄 총놀이 그런 것도 해보고, 한번 이런 거로 콘텐츠도 찍을 수 있거든요. 무슨 총 전쟁 이런 거 해가지고 이런 거로 친구들이랑 놀고 그러면 재밌겠네요. 그러면 저의 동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저는 이만 뿅.